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타락의 결과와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사성어 역린지화를 혹시 아십니까? 용이란 동물의 본성이 착해서 잘 길들이기만 하면 그 등을 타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온순하지만 목 부근에 거꾸로 자란 한자 길이의 비늘을 건드리면 반드시 사람을 죽여버린다고 하는 내용의 고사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중국 춘추 전국시대에 한비라는 유세객이 있었습니다. 유세객이란 전국을 떠돌아다니면서 군주를 만나 자신의 정치적 비전을 소개하고 그 뜻을 펼칠 자리를 얻고자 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군주를 설득하기란 정말로 어려운 일이어서 때때로 군주의 심기를 잘못 건드리면 원하던 벼슬은커녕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비는 새 남편에 이르기를 용에게 건드려서는 안 될 비늘이 있듯이 군주에게도 건드려서는 안 될 역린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비단 군주만이 아니라 사람들이라고 하면 누구나 역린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무엇인가 콤플렉스를 갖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명예가 역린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이 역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는 학벌이 그 사람에게 역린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사회적 지위가 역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는 자녀가 그의 삶의 역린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역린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타고난 것일 수도 있고 살아가다가 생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누구나 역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진전되다 보면 내가 만나는 사람의 역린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차릴 때가 있죠. 그런데 사람에게는 역린뿐만 아니라 순린도 있습니다. 은근히 사람들이 그 부분을 건드려 주기를 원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자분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새로 산 가방이나 옷이나 귀걸이, 반지를 사면 어떻게 하십니까? 집에 들어가서 고이 모셔놓습니까? 안 그러시죠? 모임이 없는데 지인들을 불러 식사를 하자고 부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새로 산 가방, 옷, 귀걸이와 반지를 자랑하기 위해서 괜히 반지를 낀 손을 이렇게 만지락 만지작거립니다.
새로 산 귀걸이를 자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손을 귀로 가서 귀에 있는 머리카락을 넘기면서 계속 귀를 만지작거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왜 그러는 것일까요? 귀걸이와 반지에 대해 본인이 말하기 전에 다른 사람이 건드려 주기를 원하는 마음 가운데서 그러한 행동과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새로 집을 장만하게 되면 주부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주방에서부터 시작하여 온 집을 개조하기 시작합니다. 집에 같이 사는 식구들의 취향과는 전혀 상관없이 안주인의 취향대로 온 집을 개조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작업이 끝나면 하는 일이 무엇이죠? 또 지인들을 부릅니다. 왜 지인들을 부릅니까? 부른 지인들이 자신이 만든 이 작품들을 보면서 끝없이 칭찬해 주기를 원하는 마음 가운데 이렇게 집에게 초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서울에서 사역을 할 때 여 집사님 댁에 다락방 모임차 간 적이 있습니다. 모임의 취지는 다락방 모임이었지만 집에 가보니까 새로 산 집을 자랑하고 싶어서 부른 것이었어요. 그 집사님의 집은 잠실에 있는 아파트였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40층 이상의 아파트를 한 번도 올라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을 통해서 40층이 넘는 고층으로 올라갔는데 그 아파트의 삼면이 온통 통유리로 된 거예요. 얼마나 전망이 좋은지. 서울에서 이 정도의 전망을 구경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황홀감을 주었습니다. 심지어 그 집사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였어요. 목사님, 저희 집에 베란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집사님의 얘기를 듣고 그냥 너무 편안한 마음으로 베란다 문을 확 열었는데 제가 그 베란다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서울에서 사역을 할 때 13평 반 빌라에서 살았는데 제가 사는 집보다 더 넓은 베란다가 그 높은 아파트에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보는 순간 제 안에서 욕망이 올라왔습니다. 저 집사님의 역린을 한번 건드려 볼까? 저 집사님의 마음을 한번 뒤집어 놔볼까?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순린보다 역린을 건드리고 싶어 합니다. 부정적인 것에 더 예민한 것이 사람들의 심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사람들은 타인에 대해 이야기할 때도 장점보다는 단점을 말하기 좋아합니다. 특별히 누군가의 역린을 화제로 올리면 쾌감을 느껴요. 겉으로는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그 역린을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이야기할수록 마음속에 쾌감이 올라와요. 자신은 농담이라고 생각하고 던진 말인데 듣는 사람에게는 비수가 되어 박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겉으로는 태연하게 웃고 넘기지만 이 정도 말은 괜찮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 역린을 건드리는 것이 악한 것인 것을 알면서도 왜 우리는 악함을 즐기는 자가 된 것일까요? 그것은 아담의 범죄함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생육적인 방법으로 태어나는 모든 인간은 그 안에 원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한 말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 안에 있는 이 악한 욕망이 다른 사람의 부정적인 부분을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후 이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죄악의 악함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3장 11절과 12절을 보면 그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네가 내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지금 하나님의 질문에 아담은 그가 죄를 적극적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열매를 주어서 먹게 되었다 말하고 있어요. 이 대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적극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형벌의 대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죄의 원인자처럼 대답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담의 대답을 들은 하나님은 이제 하와에게 질문합니다. 창세기 3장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와는 자신이 그릇된 길로 들어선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죄에 대한 용서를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변명을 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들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창세기 4장으로 넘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최초의 살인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일까요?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멈추게 만듭니다. 죄는 사랑해야 될 이웃을 시기와 질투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자 하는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 욕망에 이끌려 행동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죄인인 우리의 모습을 로마서 3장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부터 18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성도님들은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이 말은 나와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들리십니까? 아니라면 이 말씀이 나의 본 모습을 너무나 잘 설명해 주고 있다 생각이 드십니까? 이 말씀 중에 몇 가지 말씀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게 될 텐데 13절과 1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지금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무덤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 게 맞을까요? 무덤 안에 있는 시신이 외부로 노출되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간혹 오래되고 관리가 허술하게 될 때 입구를 막은 돌이 굴러내려서 열린 무덤이 될 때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죄인의 우리의 언어 생활이 이와 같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열린 무덤과 같이 악취를 뿜어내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악취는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늘과 양파를 먹고 대화를 해도 견디기가 너무나 어려운데 시체 썩은 냄새가 나는 열린 무덤과 같은 악독한 말은 어떠한 영향력을 주냐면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목구멍, 혀, 입술이라는 발성기관을 통하여서 악인이 하나님의 선물인 언어를 추악한 죄의 도구로 삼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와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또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하게 우리는 사랑해야 될 대상인 우리의 가족들에게 말로 상처를 줍니다. 그리고 상처를 준 다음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말로 상처를 주죠. 반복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나는 아니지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 아이들을 인격적으로 최선을 다해 사랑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 행위를 통해서도 사랑하는 대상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죄의 영향력은 우리의 외부적인 부분만 영향을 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인격까지 영향을 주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공부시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이들이 세상 속에서 잘 쓰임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아이들에게 사랑을 담아 아이들을 공부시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아이가 잘 되기 위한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의 중심에는 뭐가 있는지 우리는 한 번쯤 점검해 봐야 돼요. 겉으로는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많은 것을 투자하며 그 아이들에게 대해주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우리는 그 아이를 통하여서 나의 욕망을 표출하고자 하는 욕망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예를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구약에 나와 있는 사울 왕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울 왕은 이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 자신보다 높임을 받는 것을 보며 질투하였습니다. 그 질투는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에까지 이르게 되죠. 성경을 보면 악령에 시달리는 사울에게 다윗이 수금을 타는데 사울은 창을 들어서 심지어 두 번이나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계속적으로 사울을 대면하게 되죠. 이후에 사울은 다윗을 제거할 목적으로 사무엘상 18장 17절을 보면 다윗에게 이러한 제안을 합니다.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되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사울이 다윗을 천부장으로 세운 이유는 그를 사위로 맞아들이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그를 죽이기 위한 목적 가운데 지금 천부장으로 세웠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을 보면 사울이 자기 자신의 생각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사위를 삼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지만 사울은 이 의도를 통해서 지금 무엇을 하려고 하고 있죠? 자신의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보면 다윗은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하고 하는 의도를 전혀 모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무엘상 18장 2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을 좋게 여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울과 불편했던 관계를 해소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것을 알고 다윗은 너무나 기쁘게 사울의 요청에 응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잠언 27절과 28절의 말씀을 보면 사울 왕에게 너무도 잘 어울리는 말씀이 나옵니다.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말하고 행동하는지 다 아십니다. 선한 의도처럼 말하고 행동하지만 여러분들의 심중 깊은 곳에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행동하고 말하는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한 의도 속에서도 악한 의도가 우리 안에 내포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그럴 때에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임을 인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가장 싫어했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왜 예수님은 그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고 있었던 왜 그런 종교 지도자들을 그토록 싫어했던 것일까요? 그들의 외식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거룩하게 보이지만 그들은 회칠한 무덤이었습니다. 그들은 죄 가운데 헤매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옥으로 가도록 인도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의 외식을 바라보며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음행 중에 잡혀온 여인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돌로 맞아 죽을 수 있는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음행 중에 잡혀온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8장 11절 말씀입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이 여인을 정죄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여기서 쓰인 이 정죄는 죽어 마땅한 자들에게 쓰이는 단어예요. 그러나 음행 중에 잡혀인 여인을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죄의 삯은 사망인데 나와 같은 죄인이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었는데 누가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다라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무엇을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달려 죽어야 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해 주셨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러한 죄에 다시 빠졌을까요? 성경에는 이 여인이 예수님께 용서를 받고 간 다음에 어떻게 됐다라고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제가 생각해 보건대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다시는 이러한 죄를 짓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정죄받아 죽어야 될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의로운 자가 되었지만 우리는 구원받은 죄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뤄놓으신 그 완전한 의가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 의가 나의 것으로 하나님이 칭해 주시는 거죠. 여겨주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완전한 의인이 된 것이 아니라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의인으로 바라봐 주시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또 죄를 짓습니다. 내일도 죄를 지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우리의 삶은 전혀 다릅니다. 왜냐? 무엇이 다르냐? 우리는 이제는 죄에 대해서 정죄받는 자리가 아니라 이제는 은혜의 자리로 옮겨졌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죄를 짓고 내일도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죄를 지을지라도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정죄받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누리고 있는 놀라운 은혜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부터 21절 말씀을 통해 구원받은 자가 누리는 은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의 행위에서 어떠한 선함이 있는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화면을 보면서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7절 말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의 그 직분의 모습, 변화된 직분이 어떻게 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들은 이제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내가 만나는 모든 자들과 화목하게 하는 직분으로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됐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잠언의 말씀을 보세요. 악독한 말을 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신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 악한 것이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는 것입니까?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로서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말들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에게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어하는 그 성도를 바라보면서 나의 기도 제목처럼 그 사람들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겠죠.
어떤 분이 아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의 몸처럼 그분을 놓고 기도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화목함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도 어떤 권사님과 통화를 하면서 전 개인적으로 참 은혜가 되었던 게 무엇이냐면, 이 권사님이 평상시 사귀고 교제하고 있는 그 성도님의 아픔을 그분이 다 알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걸 바라보면서 어떠한 생각이 들었냐면, 그 권사님이 그 집사님의 아픔과 고통을 본인의 고통처럼 느끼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해야 될 화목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만나고 있는 모든 분들과 화목하십니까? 화목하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의 이 잘못된 우리의 본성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의 입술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저의 이 악한 본성이 치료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새로운 피조물처럼 하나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부패한 죄인입니다. 그러하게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 그리고 비언어적인 모든 것에 우리는 죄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셔야 돼요. 심지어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하는 일들까지도 우리는 우리의 욕망이 스며들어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하게 우리에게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고 약속한 성령이 임하고 난 후에 일어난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마다 일어나야 되는 것이에요. 쉽지는 않겠지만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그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날마다 전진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거룩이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 가운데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겠죠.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성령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도 우리의 이 죄성을 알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 죄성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할 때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 그 힘들어하는 형제 자매를 바라보며 먼저 손을 내밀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안고 함께 걸어갈 때 우리 범어교회가 이전보다 더 놀랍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쓰임받을 걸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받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 텐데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먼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또 우리의 이 악한 말과 행동과 우리의 본성에서 올라오는 이 죄의 욕망을 잘 절제함으로 인하여서 내 옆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사랑하고 아끼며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범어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